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구 절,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방금 읽은 구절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앞부분에 보면 백성들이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금식, 금식이 무엇입니까? 어, 의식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 식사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쩌면 종교 행위와도 같은 거죠. 나쁜 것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금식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진실한 재판. 진실하게 재판하는 것이 금식하느냐 마느냐, 언제 금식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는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인애는 사랑입니다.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이 금식하느냐 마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 압제하지 말며, 압제하지 않는 것, 누구를요? 과부, 고아, 나그네, 궁핍한 자, 힘없이 보이는 사람들을 압제하지 않는 것, 이것이 종교적인 의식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다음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마음 먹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진실한 재판, 인애와 긍휼 베푸는 것, 압제하지 않는 것, 다른 사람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않는 것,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삶입니다. 살아가는 것, 삶. 오늘 메시지 이 말씀입니다. 종교적인 의식보다 삶이 더 중요하다. 종교적인 의식보다 삶이 더 중요하다. 아멘. 종교적인 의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키려고 애쓰면서 삶을 엉망으로 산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죠. 재판을 진실하게 하고 남들을 압제하지 않으며 그리고 사랑을 베풀고 불쌍히 여기며 또한 다른 사람을 해치고자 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삶, 이것이 종교의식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적용기도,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을 살리는 그런 아름다운 행동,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